안녕하세요. 푸르미 다육입니다. 오늘도 분갈이 하러 킵장에 왔습니다. 서시다육 실방에서 찜한 아이들이죠. 이 아이들 오늘 어, 되게 물고파하는 것 같고 하엽도 많아서요. 얼른 분갈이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정말 가격 좋은 창이었거든요. 천 원 창이었는데 진짜 따글따글하죠. 이렇게 지금 다 흙 틀고 제가 다시 돌아올게요. 제가 흙을 다 틀고 왔고요. 화분도 가져왔거든요. 아, 어울릴지 모르겠습니다. 기존에 있던 화분에 또 그러는 아이들 한번 담아주려고 하거든요. 제가 또 하나씩 담으면서 이름을 말씀드릴게요. 자, 이렇게 분갈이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흙하고 다 챙겨왔고, 이제 릴리시나 금부터, 자, 이제 이게 칼망이랑 마사랑 다 깔았습니다. 여기 원래 여기에 있던 아이가 어, 뭐였지? <laughs> 기억이 안 나지만 요 화분에 릴리시나도 약간 핑크 보라로 물드는 아이라서요. 요 화분이랑 잘 어울릴 것 같네요. 어, 아직 뿌리가 어, 묵은둥이긴 한데 어, 썩 좋지는 않아서요. 아, 잘 살아야 될 텐데 올여름 얼른 분갈이 해줘야 되겠죠? 음, 이렇게 담아줄게요. 아이고, 또 바람이 불어서 먼지가. 자, 이렇게 삼두가요. 어, 어, 가면서 <laughs> 사장님께서 식혜를 주셔서 음, 너무 시원하고 좋네요.
돌아가 많이 안 나와요.
이렇게 너무 간식을 <laughs> 좀 전엔 도넛도 먹었거든요. 아유, 진짜 정 많으신 우리. 음, 아우, 시원하다. 다 마셨습니다. 다시 분갈이 이어갈게요. 음, 다 됐고, 이제 요렇게 저는 음, 군생인데 이렇게 좀 서로 등을 맞대고 있는 군생은 잘 못 키우겠더라고요. 이렇게 밑에 이렇게 붙어 있어서 조금 보는 적도 있거든요. 깍지도 잘 생기고 그렇더라고요.
그래도 이게 킵장의 첫 그거니까 한번 잘 키워볼게요. 와, 잘 어울린다. 화분 배치할 때는 몰랐는데 참 잘 어울리네요. 이렇게 이렇게 잘 보이죠, 여러분? 자, 이렇게 다 담았습니다. 다음은요, 블루 웨이브입니다. 블루 웨이브 맞죠? 이렇게 완전 캉캉하고도 비슷하죠. 캉캉도 비슷하고 홍공작도 비슷하고 맞죠? 차이점은 <laughs> 모르겠네요, 진짜. 이렇게 아직 목대는 요 정도입니다. 여기에 롱분에 담아 볼게요. 음, 지난번에 화분을 쟁여 놓았더니 정말 유용하네요. 화분이 없으면 또 다 화분 고른다고 힘들 텐데 화분이 유용하게 쓰이네요. 어, 진짜 홍공작이랑 많이 닮았네요, 이 아이는. 음, 군생인데 쌍두거든요. 요 옆에 하나 더 있는데 살짝 들어 올려야 되겠네요. 이렇게. 오늘 키핑장 와보니까 다육이를 전체적으로 물을 쏙 뺐더라고요. 역시 이제 기온차가 많이 안 나고 하니까 다육이들이 못난이가 되어가고 있네요. 블루웨이브도 더 묵어야 되겠습니다. 색깔을 보니까 블루웨이브 다 했고요. 요 아이는 여기는 바이솔이 제가 거미줄 바이솔이 있었었는데요. 음, 요 아이 한번 담아 볼게요. 이렇게 쌍두 이렇게 딱 붙어 있었는데 떼졌답니다. 이 아이는 맨추리안이라고, 맨추리안 이름표 좀 찾아올게요. 맨추리안 <laughs> 이름 진짜 힘들죠. 저만 힘든가요? 여기 바이솔 살았던 화분인데 화분이 좀 얕아서 요 하나이만 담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요를 두 개를 샀거든요. 그리고 여기 화분이 좀 얇, 여기 깊지가 않아서요. 하나만 요렇게 옆에 쌍두로 담아주려고요. 마감토도 안 하려고요. 아, 아, 배수층도 제가 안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담아주려고요.
요 큰 화분은 제가 지난 베란다에서 여기 토끼 화분 큰 게 있었거든요. 세트였는데 왜 깨졌는지 모르게 어느 날 깨졌습니다. 떨어져 가지고. 음, 지금 생각하니 너무 아까운 거 있죠. 음, 작은 뭐 자구도 담아주면 요렇게 키워 보겠습니다. 여기는 음. 자, 이렇게 담아주니까 괜찮네요. 꽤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죠. 이렇게 잘 보시나요? <laughs> 이렇게 한번 보자. 계속 화면을 제가 조금 벗어나는 일이 있더라고요. 이름 맨추리안, 맨추리안, <laughs> 맨추리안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링구아스 담아볼게요. 링구아스, 징그러운 <laughs> 징그럽다 해도 될까요? 예, 아닙니다. 예쁜, 여기 웨이브가 예쁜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자르려고 지금 이렇게 스물스물 그러죠. 음, 링구아스 뿌리는 정말 상당히 너무 좋죠. 뿌리 아, 조금 잘라줘야 될까요? 이렇게 요 정도만 정리하고요. 담아줄게요. 수영을 못 잡다. 이렇게. 적심군생인가요? 어, 적심군생이네요. 저 안에 적심 자국이 있네요. 흙 뜰 때는 몰랐는데 적심이 되어 있습니다. 음, 마감토를 해주면 조금 잡히는 효과가 있어서 얼른 해도록 할게요. 음, 요렇게 돼, 심었거든요. 음, 나쁘진 않죠. 토다운 화분이거든요. 여기 이렇게 담았고요. 다음은 조금 난해한, 이, 이게 어울릴지는 모르겠는데 어, 여리여리합니다. 어, 이쪽에도 좀 상처가 입었는데 그대로 담아줄게요. 이 아이 이름이 원종 해밀턴이거든요. 음, 조금 변이가 있어서 샀는데 이렇게 오늘 이렇게 쌍두, 사두 <laughs> 요로 된 아이들을 제가 많이 샀네요. 자리 잡으면 괜찮겠죠.
음, 나름 괜찮습니다. 역시 화분을 찾아오면 괜찮네요. 예쁘게 자라거라. 이렇게 얼른 담아줬습니다. 자, 원종 해밀턴까지 분갈이 했고요. 어, 블랙 프린스라고 창인데요. 블랙 프린스. 이 아이는 진짜 열이디 열입니다. 종이컵하고 비교해 볼까요? 크기가 요 정도요. 되게 작죠? 요렇게 작은 화분에, 여기는 제가 지난주에 마디바를 담았던 요게 화분인데요. 작아서 이제 다른 큰 화분으로 보내고 여기는 블랙 프린스를 담아 줄게요. 예쁘게 자라거라. 자, 다 담았습니다. 블랙 프린스까지. 그리고요, 제가 그리고 제가 여기 백장미인데요.
어,
어, 요 아이는 뿌리가 안 좋아서 요렇게 다 뜯기더라고요. 요렇게 살짝 말려서 삽목판 위에 올려놨다가, 어, 뿌리가 나면 제가 담아줄게요. 요 아이 두 개 샀는데 하나는 선물 드렸는데 그 선물 간 아이도 뿌리가 안 좋더라고요. 요렇습니다. 요렇게 삽목판에 올리고요. 정리 좀 하고 올게요. 자, 요렇게 분갈이 다 해서 돌아왔습니다. 이 아이들 오면서 택배 오면서 화분이 뒤집어졌는지, 아, 진짜 이런 아이는 물을 뿌리면 안 되는데 조금 너무 연약해서 그래도 지금 분무를 다 한 상태입니다. 요 릴리시나 금이고요. 요렇게 서로 삼두가 요렇게 등을 맞대고 있네요. 릴리시나 금이고, 여기는 원종 해밀턴은요, 요렇게 안에 변이가 왔, 와서 제가 선택했거든요. 도대체 몇 두인지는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이쪽도 있고 이쪽도 있고, 그쵸? 많죠? 이렇게 있고, 링구아스도 요 위쪽에서 살짝 울자라려고 합니다. 어, 적심군생이더라고요. 이렇게 한두가 더 있고요. 그리고 맨추리안 요 아이는 이렇게 삼두였는데 하나는 떨어져서 요 옆에 살짝 꽂아줬습니다. 블루웨이브는 진짜 홍공작 그런 아이 많이 닮았죠? 이렇게 이 아이는 이두고요.
좀 더 달구면 예뻐지겠죠? 색감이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 아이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블랙 프린스. 이 아이는 진짜 여, 여리디 여린 아이였습니다. 잘 자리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어, 둘, 넷, 여섯 아이 분갈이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